야, 야. 이거 나. 이거 나라고.
으아!
야, 너 지금 상황 파악이 안 돼?
아!
너 지금 나한테 납치당한 거야. 아직도 모르겠어?
네? 아니, 저를 왜?
네가 왜 납치당했냐고. 야, 그건 네가 더 잘 알고 있어야 하는 거 아니야? 어?
제발 살려주세요. 저한테 왜 이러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살려주시면 정말 뭐든지 다 해드릴게요. 어, 돈이라면 얼마든지 드릴게요. 제 집에 금고도 있고요. 제 통장 계좌번호.
조용히 안 해, 새끼야? 너 내 앞에서 한 번만 더 돈돈거려봐. 진짜로 죽여버릴 거니까.
아니, 저에게 원하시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.
원하는 거. 그래, 원하는 거 딱 하나 있지.
어.
야, 혹시나 해서 말하는데 뭐 여기를 빠져나간다거나 하는 그런 생각 꿈에도 하지 말고. 저거 보이지? 나도 비위가 약해서 험한 길로는 가고 싶지 않거든? 넌 그냥 나한테 필요한 걸 주기만 하면 되는 거야. 우리 제발 곱게 곱게 가자. 어?
너 얘 알지?
아니요. 아,
너 얘 알지?
진짜 몰라요.
모르긴 왜 몰라! 네가 죽였으면서! 유민지, 네 여자친구, 내 동생! 네가 죽였잖아. 아니야? 아, 그냥 대충 나가. 네가 꾸며봤자 유민지지. 뭘 그렇게 열심히 준비를 하냐?
네네. 여친도 없는 솔로 말은 안 들리네요.
야, 뭐라고 했냐? 아, 저런 애도 연애하는데 왜 나는. 아니, 근데 걔는 뭔데 니만 오락가라냐? 너 사귄 지 얼마나 됐어?
뭐, 한 100일 정도?
야, 그 정도나 됐으면서 사진 한 번을 안 보여주냐? 너 사실 남친 없으면서 막 있는 척하고 다니는 건 아니지?
아, 뭐래. 나 늦게 들어올 거야. 엄마한테 말해줘. 수고.
에휴, 저 못된 것 오빠한테 하는 것 좀 봐. 아니, 얘는 뭘 하길래 아직도 안 들어오는 거야? 아, 몰라. 잠이나 자야지. 네, 여보세요?
안녕하십니까. 혹시 유진수 씨 휴대폰 되시나요?
네, 그런데요?
유성경찰서 김준영 경입니다. 귀하께서 2022년 2월 3일 접수하신 성인 실종 사건이 내사 종결되어 안내드립니다.
뭐라고요? 아니, 그럼 제 동생은...
귀하께서는 내사 과정에 이의가 있는 경우 시민 신청을 하실 수 있고 국민권익위원회에 제소하실 수 있으며.
잠깐, 잠시만요.
무능한 경찰 새끼들이 못 찾으니까 아주 신이 났겠지. 어? 경찰 말고 다른 사람이 널 찾을 거라고는 생각 못했을 거야. 경찰 대신 민지를 찾기 시작한 지 2달. 민지와 마지막으로 만난 민지의 남자친구가 수상하다. 남자친구란 사람은 사건 이후 사라져버렸다. 경찰이 못 찾는 건지 안 찾는 건지. 뭔지 몰라도 이 사람에게 무언가 있는 게 분명하다. 정민재, 26세. 이놈에 대한 모든 정보를 긁어모았다. 민지에게 무슨 짓을 한 거지? 뭐가 있으니까 숨은 걸 텐데. 뭐지? 수상해, 수상해, 수상하다. 아니, 잠깐만. 이거야. 이 새끼가 죽인 거였어. 야, 너 내가 진짜로 모를 줄 알았어? 남의 가족 죽여놓고 평생 편안할 줄 알았냐고.
아니, 저 진짜로 모른다고요. 그리고 저 여자친구는 있어 본 적도 없어요.
거짓말하지 마. 야, 너 내가 원하는 게 뭐냐 그랬지. 난 그냥 네 대답이 듣고 싶었어. 민지, 민지 왜 죽였어? 아니, 우리 민지 어딨어? 죽여놓고 네가 갖다 버린 내 동생 어딨냐고!
동생분을 왜 저한테서 찾으세요? 저 진짜 아니에요.
너 이거 봐. 여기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증거가 다 있는데 네가 한 게 아니라고? 어?
전 진짜, 진짜 아니에요. 제가 왜 사람을 죽여요? 전 애초에 그분을 본 적도 없고. 보세요. 여기 보면 사진도. 이거 저 아니에요. 그냥 사람을 잘못 찾으신 거 아니냐고요.
야! 어디서 뻔뻔하게 큰 소리야. 조용히 안 해? 이게 네가 아니야? 네가 안 죽였다고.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.
내 동생 왜 죽였어? 왜? 왜? 너 여기 닥치고 있어. 야, 내가 가만히 있으라고 했지. 정말 험한 꼴 보고 싶어? 어?
저 아무것도 안 했어요.
이게 아직도! 됐고, 민지 어디 있는지 빨리 말해. 내가 저것들 쓰기 전에 너한테 주는 마지막 기회야.
정말 미치겠네. 저도 이러고 싶지 않은데 전 진짜로 여동생분이 누군지도 모른다니까요. 뭔가 오해가 있는 것 같은데 일단 진정하시고 이것 좀 풀어주세요. 아, 네.
너 이 새끼!
아이씨, 더럽게 진짜. 야, 납치를 하고 싶었으면 좀 제대로 하던가. 모양만 그럴듯하고 아마추어같이 이게 뭐냐? 하여튼 얘나 쟤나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더럽게 달라붙어서는 귀찮게 하고 말이야. 네 동생도 그러다 나한테 갔거든. 아니, 술 김에 사람 좀 팬 거 가지고 칭얼칭얼칭얼. 씨발, 내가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는 게 나한테 찡찡대는 새끼들이야. 응? 뭐라고?
민지, 민지 어딨어?
아주 상황 파악 못하고 끝까지 끝까지! 야, 그렇게 민지가 보고 싶어? 그럼 너도 민지 곁으로 보내줄게.
충청남도 유성시의 한 지하실에서 20대 남성의 시신이 발견된 사건을 두고 경찰이 수사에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. 숨진 채 발견된 남성은 작년 실종된 20대 여성의 가족이었던 것으로 알려졌는데요. 경찰은 이 사건을 살인사건으로 보고 수사에 총력을 다하고 있으며 용의자 검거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다음 소식입니다. 오늘 전국이 맑은 가운데 한동안은 무더위가